물론 달갑지 않은 일과는 덤이요. 상전외시듯 까다롭다는 대가족 거두기에 할머니의 하루는 짧기만 합니다.
아침에 우리 다섯 시에 일어나요. 근데 나가 더 늦잠을 자고 싶어도 애들이 다섯 시 딱 되면은 빨리 꺼내달라고 오줌 마려, 뭐 응가 마려 하니까 해주고
그 아침에 내놓으면은 나는 저 그 판 청소 다 하고 물 보충하고 또 밥 일정하게 다 나눠가지고 얘들이 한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운동 좀 시켜가지고.
밥 주고. 더우니까 여름에
그렇게 가족이 되었다는 노부부와 페키니즈 열아홉 마리. 개를 좋아하지 않았다는 할아버지도 지금은 녀석들 보는 맛에 산다나요?
대박이 일로 와, 대박이. 대박이 일로 와. 너도 왔어, 줄리. 대박이 와봐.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조, 좋게 돼서 정이 들고 좋게 생각하고 음, 그렇게 됐지 뭐.
점점 정이 들었지 뭐. 그러니까 자식들은 일 년에 한 번, 두 번 오는데 얘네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더 우리에게 기쁨 주니까 우리가 기쁘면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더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열아홉 대식구가 함께하다 보니 언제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상. 밥 한 번을 먹어도 그냥 먹는 법이 없습니다.
식구들.
녀석들에겐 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서열이기 때문인데요. 요즘 이곳의 최대 화두는 서열 전쟁! 서열 일 위를 향한 수컷들의 몸부림이 하루가 멀다 하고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 얘네들 봐. 두 마리 또 지금 우리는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 일 인자와 기회를 엿보는 이 인자. 오늘도 열기가 뜨겁습니다. 밀어붙이기 공격이 계속되는데요.
저기 얘네들은 입이 이제 언더샷이라서 구강 구조가 물질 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는 게 이기는 거예요. <laughs>
쉴 새 없는 압박 공격에 결국 꼬리를 내린 서열 이 위. 일 인자의 자리는 굳건하게 지켰습니다. 한편 이쪽에선 또 다른 전쟁이 한창인데요.
쫓아가면 스토커야.
암컷의 마음을 차지하기 위해 수컷들이 더 치열해졌습니다. 과연 이 싸움은 어떻게 끝이 날까요? 녀석들 돌보느라 앉을 새도 없이 분주하다는 할머니의 하루. 요즘 들어서 특히 더 바빠졌다고 하는데요. 자꾸만 집안이 궁금해지는 이유도 그 때문이랍니다.
룰루가 있는데 걔가 이제 애기 낳을 것 같아서 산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들여다보고 관심을 가지죠. 또 걱정도 되고.
진통이 시작됐다는 녀석. 꽤 힘들어하는 모습인데요. 예비 엄마 룰루입니다. 진통을 견디기가 힘든지 이리저리 안간힘을 쓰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바닥을 긁어대는 룰루. 한번 시작된 녀석의 이상행동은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많이 지친 기색인데요. 그 곁을 할머니가 지킵니다.
그치? 우리 룰루. 진통이 시작되면 팍팍 긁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전조 현상으로 이제 밥을 안 먹죠.
계속되는 진통에 허기도 잊은 모양. 며칠째 사료를 입에도 대질 않고 있다고요. 엄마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한가 봅니다.